네, 안녕하십니까, 마늘쫑입니다. 저 오늘은 제가 청계천에 한번 마시러 나갔다 왔어요. 물품 살 거 있고 그래서 잠깐 나갔다 왔는데, 날씨가 워낙 오늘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져서 청계천 상가나 수족관 상가들이 다 문을 많이 닫았더라고요. 열린 데도 많이 없고, 청계천 수족관 거리가 이제 많이 쇠퇴해져 가는 것 같아요. 열린 데도 그렇게 많지 않고, 그래서 몇 군데 좀 돌아보긴 했는데, 돌아보다가 이제 베타가 없더라고요. 이제 거의 청계천에서는 베타를 구매하기가 이제 많이 힘들어진 것 같고, 원래 그리고 또 청계천에서 베타를 보통 구매를 안 하는데, 왠지 모르게 그냥 가엾어 보이는 애가 한 명 있어서 코이 베타 한 마리 암컷을 데리고 왔는데, 싸게 보고 있으니까 싸게 준다 그래서 데리고 왔는데, 이게 볼 때는 안 그랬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이게 바늘꼬리 병이 걸린 애였어요. 지금 지금 아까 원래 안 그랬는지 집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꼬리가 말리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소금욕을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. 소금욕 해주고 약욕을 지금 해주고 있는데, 아이씨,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. 왜 청계천에 나가서 오늘 처음 청계천에서 물고기를 한번 구입해 본 건데, 바늘꼬리병이 걸려버렸어요. 아이고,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일단 한번 살려봐야죠. 살려보고 좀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는데, 제가 예전에 구피 키울 때 바늘꼬리 병에 걸린 애들이 일주일을 넘긴 애들이 별로 없어서, 얘는 또 베타라 그래가지고 제가 베타 바늘꼬리병 걸리는 좀 처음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그래서 구피 바늘꼬리병 걸렸던 애들처럼 베타도 똑같이 천일염으로 소금욕 해주고, 매일 한 20-30% 환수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, 온도를 좀 많이 높여놨어요. 그래서 지금 물방울기가 좀 있는 건데, 온도를 지금 한 28, 9도, 8도에서 9도, 30도까지 이 정도 사이로 지금 올려놨는데, 지금 힘이 없네요. 얘가 확실히 큰일 났네. 일단 상태를 지켜보겠습니다. 상태를 지켜보고 빨리 바늘꼬리병에서 벗어나야 될 텐데요. 앞으로 얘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쭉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춥고 이러시니까요. 감기 조심하시고 몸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베타 수족관 온도 확인하시고 적정 온도 유지해 주시면 베타도 좋은 하루 보낼 것 같습니다. 예, 그럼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